자, 두륜산 케이블카로 왔습니다. 근데 이 타질지 안 타질지 모르겠어. 긴가민가 하고 가는데 걸시옵시다. 일행은 멀리 가고요. 두륜산케이블카. 글쎄. 어,
계단으로 가야 되니까.
이 사람아 그냥 오시게나.
그래서 좀 걸은, 걸은 데도 있는 모양인데, 여기.
걸어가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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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나오네. 산 정상이 나오네. 응.
먼저 타야 자리를, 자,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이천삼 년 이월에 첫 운행을 시작하여 매년 이십만 이상의 탐방객이 방문하고 있는 저희 두륜산 케이블카는 이천육 년 산책로와 전망대를 재정비하여 탐방객 여러분께 볼거리를 제공하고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밀양에서 찍어보니까 별로 그렇게 막 이쁘진 않더라.
케이블카가 위치한 이곳 두륜산은 한라산 다음으로 많은 수종이 분포하여 자생하고 있습니다.
별로네.
봄에는 녹색의 싱그러움과 여름에는 노구미, 가을에는 오색빛을 발하는 단풍, 그리고 겨울에는 백색의 눈꽃 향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부 역사에 도착하면 두륜산의 네 번째 높은 봉우리인 고개봉까지 쉽게 오르실 수 있도록 이백팔십육 계단의 산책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산책로 양쪽으로 희귀종인 백소사나무 자연분재공원을 만나고 왼쪽으로는 한반도 모양으로 잘 정돈된 농경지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뭐 크게 볼 건 없어.
십여 분간 산책로를 통해 전망대에 오르시면 전라남도 서남부를 한눈에 보실 수
그래, 아까 그 아줌마들 안 타고 그냥 간다고 하더라고. 볼 게 없어가지고.
그 사람 이쪽, 이쪽, 이쪽 사는 사람들이라 볼 게 없어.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강진, 장흥, 고흥이,
볼 게 없다고 그냥 가더라고.
이제 꼭대기 올라가면 바다가 보여야 되는데, 바다도 안 보이고.
서쪽으로는 진도, 신안, 무안, 목포가, 남쪽으로는 완도, 북쪽으로는 영암, 나주, 광주까지 열두 개 시군은 육안으로 제주도 한라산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한라산이 보인다고?
풍수지리학적으로 고개봉 정상 소가 누워 되새김질을 하는 형상입니다. 예로부터 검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탑승하신 탐방객 여러분도 고개봉에 오르시면 한 해의 건강과
고개, 고개봉까지는 가는가 봐. 고개봉.
어, 왼쪽에.
풍요를 기원하시고
음.
그래.
여기는 방화선이
집으로 올라오는
이럴 때, 이럴 때. 나도 약간 멀미 났어.
안 갈라다, 씨. 안 갈라다.
결과가 있으면 높은 여드면 위험해도 전망대다.
그래, 안 갈라다, 새겨지나.
올라갈 사람 별로 없다. 그래. 그래, 응. 시간이 단축하게.
달래 갔다 올게.
어, 요, 요.
저 제법 걸려, 보기보다.
통계를 왔다 갔다 하면 한,
백소나무, 백소사나무.
그래, 나를 사진 찍는데 아들 뭐 앉아보는 기라. 앞에 앉아라 가야 저, 저, 이리, 이리 가라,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이기는지, 이야말로 가장 놀라운 승리다.
여기, 여기 진날 있잖아요. 이거 원래 이거 땀먹고 그러거든.
아니, 그거 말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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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올라간 데 있네 봐라.
그런 거. 갔다 왔다 치고.
어. 이거는 가야 될 이가, 사실은. 이거지 온다고 생각 안 했거다, 이가, 이거는.
이기는 뭐. 안 되는 안 되는 거.
안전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소 미흡하거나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의견을 올려줄 역사와 전통을 대변하는 사찰입니다. 노고단은 조선 초기 대하며 안녕히 가십시오.
잘 탔습니다. 자, 타고 갑니다. 요금표 만천 원. 자, 자, 차로 이동합니다. 파킹 자리로. 자, 타고 갑니다.